Silent night, holy night, all is calm, all is bright, round yon virgin mother and child.
안녕하십니까, 리탄입니다. 오늘은 아마 마쓰야마로 넘어갈 것 같아요. 현재 시간이 여덟 시란 말이죠. 근데 저녁 여섯 시쯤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네, 버스 타고, 응? 페리 타고, 열차 타고 다 해야 됩니다. 꽤 기나긴 하루가 될 것 같아요. 학생분들이 길을 알려줘가지고. 잘 됐습니다. 음, 티켓 오피스가 여기 맞는 것 같은데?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あ、岬まで大丈夫ですか？
片道ですか？
はい、片道。
せんにひゃくよんじゅうえん。
あ、はい。何時時間ありますか？
次じゅうじになります。
じゅうじに。あ、まっすぐですね。はい。
乗船券。
はい。
出て左から出てなります。
ああ、わかりました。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포르쉐야. 괜히 긁었다가, 어? 여행, 여행 자금 다 날라가.
날씨가 흐리네. 어. 무슨 카페에서 밥도 팔더라고요. 난 거기 가서 대충 때우고. 야, 여기서 뭘 해야 될지 대책을 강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가뜩이나 비도 한 방울씩 쏟아지고 있거든요. 음, 여긴 것 같은데. 음, 들어가서 한번 물어봅시다. 불 땡기시오. おはようございます。あ、あの、カレーとうどん一つお願いします。
カレーとおうどんを。
はいはい。
はい。カレーとおうどんです。はい。はい、どうぞ。
카레 나왔습니다. 찐 가정식 카레. 음, 맛있겠는데? 음. 솔직히 카레는 그냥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맛입니다. 그냥 일반적인 카레. 그래도 먹을만하다. 아, 클리어 완료. 음. 잘 먹었습니다. 음. 그냥 가정식. 음. 뭐 맛있다거나 맛없다는 거는 아닌데 그냥 평범스합니다. 평범스. 음. 여기서 뭘 해야 되냐, 여기서? 할 게 없는데? <laughs> 아, 드디어 탔습니다. 몇 시간 걸렸어.
음, 그리고 네, 저는 여기 마쓰야마에 도착했고요. 어, 명절 민족 대이동을 했죠. 오늘 장장 열한 시간을 이동했습니다. 지금 몇 시야? 일곱 시거든요? 아침 여덟 시에 나왔으니까 이동을 엄청 오래 했죠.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먹을 거 보고 눈 돌아가가지고 또 쇼핑을 해버렸네요. 아, 근데 먹을 거니까 뭐 삼 일 동안, 응? 아니 삼 일 동안 편집하면서 쉬면서 먹을 거 삼만 원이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응? 괜찮은 거 아니냐고요. 어, 딱 깔끔하네. 음. 딱 전형적인 비즈니스 호텔이죠. 음. 그러면은 저는 삼 일 동안의 편집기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잘 쉬고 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비가 온다. 안녕하십니까, 리탄입니다. 호텔에서 나왔고요. 지금 열한 시 한 이십오 분 정도 됐는데 오늘은 간단하게 시내 투어를 해볼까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호텔 바로 여기 뒤에가 그 마쓰야마 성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되게 접근성도 되게 좋아가지고 한번 가볼 만할 것 같아요. 음. 어른. 음, 됐다.
주말 치고 사람이 많, 많은 편은 아니네요. 적당하네. 체어리프트. 근데 여기 막혀 있는데요? 아, 일로 가는 거구나. 아하. 아, 저렇게 타는구나.
はい、 街道チケットになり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お待たせしました。こちらどうぞ。はい、後ろご覧ください。これ参ります。はい、気をつけてお通りくださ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오, 뭐야, 왜 이렇게 재밌어? 오호. 그렇죠. 근데 떨어져도 죽진 않겠다, 이거. 음. 떨어져도 죽지는 않겠어. 고소공포 찍는 사람은 살짝 쫄리긴 하겠다. 저도 살짝 쫄리거든요. 거의 다 온 것 같죠? 왕복권이 오백 엔이잖아요. 오백이십 엔? <laughs> 이거 두 번, 두 번 타는 것만으로 이미 뽕 뽑았다고 생각하거든? <laughs> 올라가서 성 대충 그냥 보고 내려가는 거지. 아니, 다 왔어. 도착했습니다. 아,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 입장권이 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오백 엔 정도 하는 것 같던데. 뭔가 다른 성보다 좀 더 성벽이 높고 더 견고해 보이긴 합니다. 이러면은 침략하기 힘들겠는데? 이렇게 높으면은 위에서 화살 쏘고 이러면은 못 올라가지. 그 나무위키에 의하면은 십이 천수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수가 열두 명인 게 아니라 그 여기 성이 열두 개 채가 있다고, 음, 하는 것 같습니다. 좀 웃긴데? 십이 천수? 야, 좀 늦은 시간에 왔어야 되네. 노을 질 때 왔어야 되는데, 선셋? 야, 이쁘긴 하네.
은근 한국 관광분, 관광객분들이 많으시네. 요즘에 또 소도시가 인기더라고. 충분히 올라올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역사적인 걸 떠나가지고 일단 경치가 좋네. 음. 뭐 따로 입장권 티켓도 안 받는 것 같고 그냥 리프트권만 사시면은 이렇게 맛있는 view를 볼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입장권을 안 받는 게 아니네요. 이 정도면 잘 본 것 같고 다시 리프트 타는 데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우후. 아, 사람 별로 안 탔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ぞ。はい、감사합니다。
はい、감사합니다. 아침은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시간이 열두 시 반이거든요? 뭔가 먹긴 해야, 해야겠죠? 음. 그 마츠야마성 구경하고 내려왔는데 먹을 게 없네요, 여기. 카페 이런 거밖에 없고. 밥 좀 먹고 싶은데 말이지. 먹을 데가 없습니다. 결국은 김밥 천국행. 음식이 나왔습니다. 곱빼기 엑스엑스라지로 시켰는데 양이 엄청 많네요. 천사백 엔 정도?
これレシートとろっぴゃくじゅうろくえんのお返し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たお願いします。
네, 아무튼 저는 여기 트램 정류장에서 트램을 타고 도고 온센 에키마에까지 갑니다. 여기 무슨 시계탑이 있더라고요. 시계탑 이름이 봇짱, 봇짱 카라쿠리 시계. 카라쿠리는 원피스 카라쿠리밖에 모르는데, 아, 얘는 카타쿠리구나. 음. 저거 타고 가면 됩니다.
ドアが開きます。
한번 제가 도고 온센 에키마에를 가야 되는데 도고 코엔 에키마에 내렸네요. 뭐 소화신, 소화시킨답시고 좀 더 걸어가면 되죠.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저게 아마 봇짱 카타구리, 카타구리가 아닌데? 카타쿠리 뭐 시계탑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매 정 시간마다 그 캐릭터들이 나와서 뭐 음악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지금 이십 분 남았죠, 정각이 되려면은. 그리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위치에 봇짱 열차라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없는 걸로 봐서는 이제 뭐 어디 출장 나간 것 같습니다. 뭐 어디 돈 벌러 가셨나 보지 뭐. 안 보이시네. 이 열차가 주말에는 운행을 한다고 합니다. 관광객들 상대로 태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없는 거구나 지금. 평일에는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하네요. 여기 진열돼가지고. 여기가 족욕하는 데인가 보네요. 아, 따뜻하구나. 근데 족욕할 정도의 따뜻함은 아니다.
일단 봇짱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봇짱이란 천구백육 년에 발표된 나츠메 소세키란 사람의 소설입니다. 간략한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 시고쿠의 마쓰야마 중학교에 부임한 토박이 교사 봇짱의 자충우돌을 그린 이야기라고 합니다. 나츠메 소세키가 실제로 천팔백구십오 년부터 구십육 년까지 심상중학교에서 영어촉탁 부임을 명령받아 일 년 동안의 교사 체험을 밑받침으로 쓴 소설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시계탑이랑 무슨 관련이 있냐면, 이 카타구리, 카타구리? 카타구리가 아니라 이 카라쿠리 시계탑은 천구백구십사 년 도고온센 본관 건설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도고온센역 앞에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 마쓰야마에서 대중들에게 인기가 있었던 소설 봇짱의 등장인물들을 시계탑 인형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아까 전에 매표소 앞에서 봤던 동상도 주인공 봇짱과 여주인공이었던 거죠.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저거는 못 보고 가네요. 저 보창열차라고. 음, 저쪽에 있는 거. 운행을 나갔더니 안 들어와, 안 돌아오네, 열차가. 저기에 제가 볼 때는 봇짱 열차인 것 같습니다. 오늘 주말이라고 밖에 나왔네. 왠지 저기 바, 안에 없더라. 이거는 바람이 너무 심하다. 야, 아니 날씨가 왜 이래? <laughs> 아니, 아니 방금, 방금까지 바람 불었잖아. 근데 갑자기 비 왔잖아. 근데 갑자기 우박 내리잖아. 갑자기 춥잖아. 야씨, 왜 이래 날씨. 야, 개 추워졌어. 와, 야 씨, 야 미친, 야, 어우. 아, 내 우산은 이런데 저기 저분 우산은 멀쩡한데? 내 건 이런데 뭐가 다른 거야? <laughs> 아, 失礼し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잘 먹고 갑니다. 어우.